안녕하십니까. 경북도민방송의 권선혜입니다. 예천군은 단 한 건의 산불도 없는 산불 청정고장을 목표로 봄철 산불 예방 활동에 돌입했습니다. 군은 지난 오일 청소년 수련관에서 산불감시원, 산불 전문 예방진화대, 읍면 산업팀장 등 백사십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봄철 산불조심기간을 맞아 산불 예방 결의를 다지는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산불 방지 활동에 들어갔습니다. 아울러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설치한 산불방지대책본부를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운영하고 입산통제구역 지정, 산불방지대책 수립 등 종합적인 예방체계를 마련하는 등 산불 취약지 및 취약자에 대한 계도활동을 한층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. 특히 올해 이월에서 삼월에는 농업기술센터와 협업해 산림 인접지 농산폐기물 수거 및 파쇄 지원 사업을 통해 소각으로 인한 산불을 예방하고 불법 소각 행위를 강력히 단속해 적발 시 산림보호법에 의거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입니다. 또한 산불 예방 및 진화용 헬기를 사전 임차하여 현장 배치하고 있으며 등짐펌프, 무전기 등 산불 진화 장비를 확충해 산불 발생 시 초동 진화로 산림자원 보호에 만전을 기하는 한편 군부대, 유관기관 및 민간단체와 협조체계를 구축해 대대적인 산불 예방 활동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. 예천군 김학동 군수는 산불 예방 활동 강화로 무엇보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귀중한 산림자원을 보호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.